다음 종목을 볼 텐데 제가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일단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부터 보시죠. 네, 솔루스 첨단 소재인데 저희가 종목을 드리고 위원님들께 어떤 종목을 감정받을까요 하고 여쭤보잖아요. 근데 오늘 두 분 코드가 맞은 것처럼 이 드레스 코드가 맞은 것처럼 종목도 이거를 같이 찝어주셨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두 분의 감정가를 같이 들어볼 텐데 그 노란톡에 저도 좀 초대해 주세요. 저만 소외되는 것 같네요. 두 분이 이렇게 동기화가 잘 되는데 저만 모르고 있네요. 네, 다시 한번 외롭다는 말씀과 함께 솔루스 첨단 소재 어떤 분이 먼저 이야기해 주실까요?
제가 얘기할까요?
네, 말씀하시죠.
<laughs> 네.
네. 솔루스 첨단 소재를 실적부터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21년도 실적이 전년 대비 53% 증가한 매출액 4,400억 원 이상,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33% 증가한 400억 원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뭐 동박 그리고 첨단 소재 분야의 매출이 각각 57%, 43% 차지하는 게 이 회사의 전체 사업 포트폴리오다라고 해도 좀 무방할 것 같습니다. OLED 관련된 부분들도 분명히 매력적이고 기술력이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고요. 동박은 이제 PCB 기판이죠. 전자제품에 거의 대부분 다 들어가는데 합성 수지 기반의 절연체죠. 여기에다가 동박을 입히는 거죠. 그러면 결국 거기에 전류가 흐르게 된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네트워크 장비나 데이터 센터, 반도체 활용도가 넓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전지박입니다. 전지박은 전기자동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소재다 보시면 좋겠고, 음극판, 그중에서도 음극판 소재로 활용이 되는데 솔루스 첨단 소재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유럽의 유일하게 이 전지박 회사 중에 유럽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아, 그러면 거기에서 시너지가 나오겠다라는 이야기가 좀 될 것 같습니다. 유럽 하면 뭐 폴란드, 헝가리 이 정도가 머릿속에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하반기에 신규 설비를 좀 깔았습니다. 깔았는데 거기에 기초 수율 작업을 하느냐고 조금 이익에는 마이너스 부분들이 나는 부분들이 있었죠. 고정비 부담이 있었고 적자가 불가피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우상향이 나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을 위해서 뾰족뾰족한 구간들에 대해서 동그라미를 쳐보면 1차적으로는 이러한 추세선이 좀 나오는데 이 구간은 코로나 팬데믹 구간으로 깊은 하락이 나와서 좀 제외를 해본다면 그 전에 저점은 이 구간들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추세선을 그어본다면 이렇게도 추세선이 나오는데 결국 여지없이 이 추세선에서 반등이 나와줬더라라는 부분, 저는 이 추세선을 맹신하거나 신봉하는 것은 아닌데 가끔씩 들여다보면 참 얄궂다라는 생각이 드는 추세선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으로 평행한 선을 그어서 다시 한번 위로 올렸을 때 되돌림이 어디서 나오는가를 살펴보았을 때 수익 극대화가 이루어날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되돌림 자리가 이 구간들로 좀 살펴보아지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할 것으로 강하게 좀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기업 오늘 종가가 52,800원이고요. 매수를 하신다면 다시 한번 이 차트상 저위험 구간으로 보이는 이 추세선과 맞닿았을 때 좀 매수를 하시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매수가는 48,500원으로 한번 정해보고요. 그리고 감정가는 중기로 전고점을 좀 넘어서서 6만 원을 좀 상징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사가 조금 진입하기에는 어려운 기술력을 그리고 부품들을 가지고 제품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정말 함부로 다른 경쟁사가 들어가기에는 어려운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지환 전문가님께도 이야기를 좀 들어볼 텐데 어떨까요?
제가 이제 얘기를 추가하지 않아도 거의 뭐 내용이 일치해가지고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거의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제가 볼 때는 다 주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전지박 부분, 그 헝가리 공장 관련된 부분 역시 이제 기대감이 높다. 이 부분이 좀 포인트가 앞으로 좀 될 것 같고요. 감정가는 저도 6만 원 단기 감정으로 잡고 감정 가격을 6만 원 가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의 감정가까지 싱크로율이 맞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네, 마지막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 두 분 중기 감정가로서 이제 허반석 위원님은 65,000원 선까지 적어주셨고요. 한 줄 정리도 들어볼까요? 네, 경쟁사 진입이 쉽지 않은 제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유니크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우리 이주환 전문가님의 감정서도 이어서 봐야겠죠. 네, 두 분의 감정가도 일치합니다. 6만 원 선으로 두 분이 동일하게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한 줄 정리도 들어보죠. 네, 전지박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고 뭐 아니면 도다라고 한 줄 정리를 적어주셨습니다.